화성시가 통상 이 년 이상 걸리던 도로 개통을 주민들과 합심해 칠 개월 만에 첫 개통했습니다. 시는 안영동 돌곶이 일원에서 주민참여형 도로인 화산 도시계획도로 소로 일의 이십삼 호선 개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통식에는 채인석 화성시장을 비롯해 김정주 화성시의회 의장 및 이은주 경기도의원, 용환보 화성시 의원 등 주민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어, 참여가 시작되고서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고 길의 목적이 이제 다 달성됐죠. 길은 어, 차가 지나다녀야 길이잖아요, 일단. 근데 이게 준공이 났으니 이 주변 땅들도 이제 개발 행위가 가능해졌어요. 그러니까 이 속도가 육 개월, 칠 개월 만에 이루어졌다 하니까요. 거리는 비록 짧지만 아주 요긴한 도로가 개설이 됐습니다. 이게 우리 지역의 발전을 견인할 거라고 저는 보고요.
주민참여형 도로는 주민이 자발적으로 토지 사용을 허용하면 시가 먼저 공사를 시행하고 연차적으로 보상을 집행하는 선공사 후보상 방식의 도로 개설 사업입니다. 보통 보상 문제와 관련해 이 년 이상 걸리는 사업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으며 기반시설 확충으로 지역 개발을 앞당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개통된 화산 도시계획도로 소로 일의 이십삼 호선은 안영동에 개설 예정인 화산 중로 삼의 일 호선에서 지방도 삼백십오 호선까지 연결하는 이 차선 도로로 총 연장 사백육십 미터, 사업비 오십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특히 이번 도로 개통으로 협소한 마을 진입로로 불편을 겪었던 주민들에게 교통 편의성이 한층 높아질 전망입니다. 화성시는 주민참여형 도로로 우정읍 조암리 일의 이 호선 등 총 스물한 개 노선을 확정했으며 이 중 세 개 노선은 착공했고 올해 말까지 다섯 개 노선을 추가할 예정입니다.